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그리고 비오라.
아유, 비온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네, 그냥 네스티하고요. 저기는 윌류님입니다. 사뚜님은 지금 안 계세요. 1섭 가셨고요. 저거는 지금 비오리가 캐릭터를 한 번에 조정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를 다.
이 캐릭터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사고 팔 수도 있죠.
어? 사고 파는 건 아니지 않나?
아니, 계정 아는데 뭐 팔 수도 있지.
자, 오늘 하는 거는 뭐냐면, 자, 베네치아 해군 잡기입니다. 허마까지 올려놨고요. 정신적 지주 네스입니다. 헛소리 하지마. 어? 내가 이상한 소리 하지 말랬지? 내가 네스님 때문에 진짜 어? 마음고생 얼마나 하는데, 어? 내가 당신 때문에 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자꾸 지나가는 사람한테 인사하고 있고 말이야. 어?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하고 있고 말이야. 어? 지나가는 유저 해적한테 시비 걸지 말란 말이야. 아, 어쨌든 네, 죄송합니다. 잠깐 흥분했네요.
마조시라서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자, 어쨌든 네, 우리 마스코트 네스입니다. 아니, 마스코트란다. 우리 그냥 네스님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같이 베네치아 앞에서 네, 이렇게 농성하고 있는 이유는 베네치아 해군을 잡기 위해서요. 조금 있으면은 기습 뜨면서 네, 뭐가 나올 거예요. 해군 나오는데 여기 해군을 잡으면 좋은 점이 뭐냐? 일단은 문장을 줍니다. 베네치아 문양. 자, 베네치아 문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윌리님 아까 먹은 거 보여주세요. 자, 문양 보여만 주세요. 보여만. 자, 이게 베네치아 문양이에요. 되게 이쁘게 생겼죠? 자, 저 베네치아 문양과 그리고 이제 면죄부를 줍니다. 자, 면죄부. 사용하면 악명을 내릴 수 있다. 네. 물 빼는 데 쓰는 용도라고 하죠, 보통. <clears throat> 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을 좀 풀어드릴게요. 물 뺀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러니까 유저 해적을 하다 보면은 악명이 쌓여서 이제 닉네임이 붉은색으로 물이 듭니다. 그거를 이제 악명을 낮추면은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그걸 물을 뺀다 그래요. 맞죠? 이번에 제대로 설명한 거 맞죠? 저 각나라 국적 문장 다 모았는데 자국의 문장은 어떻게 산 거겠지? 조국의 배신자 그런 거 아니죠? <clears throat> 물 빼는 건 그건데 뭐요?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죠? 비오라!
예.
장작이 타는 소리는?
어?
장작이 타는 소리는?
장작이 타는 소리?
어.
아씨.
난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 알았어. 아재들 조신하게 놀아요.
난 잘 모르겠는데.
김밥 먹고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식욕이. <laughs> 잠깐만. 죄송할 게 아니지? 춘호님, 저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밥을 안 먹으면은, 어?
아, 난 친호하면
얼마나 좋아요. 살도 빠지고.
그거밖에 생각,
어?
친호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치노가 아니라 치르노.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니, 이 캐릭 주인이 일본 가서 <laughs> 10만 원 주고 사가지고.
네, 고마우니 유해 캐릭으로 치러 가도 됩니까? <laughs> 왜 그래요? 피카츄가 담배 들고 하는 말은, 아, 진짜 언제 적 겁니까? 피카? 아, 진짜. 언제 적 겁니까, 그거?
내가 저번에 저걸로 그때 한번 웃겼었는데.
그게 옛날이야. 얼마 전이야. 몇 년 전이야.
아니야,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우유가 아프면으로 그때 웃겼었지.
히사시, 네, 오이사. 우유가 아프면?
응.
뭔데?
앙빵.
아, <laughs> 맞아. 아까 다시 들어도 웃기다. <laughs> 아까 다시 들어도 웃기다. <laughs>
앙빵. 내가
옛날에 그것 때문에 되게 웃겼었는데.
이걸로 한번 웃겼지.
아, 봐봐. 그거 재밌다니까, 그거. <laughs> 아, 뭔가 어감이 되게 귀여워. 어감이 되게 좋아, 그거. <laughs> 앙팡. 내가 하면 그 맛이 안 나.
아, 또 이걸로 또, 아, 또 귀엽다 하겠네, 또. 아, 아,
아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 맛이 안 난다고, 맛이. 맛이 안 난다고.
어디가 귀여워, 내가 도대체.
우리 비오리의 맛이 안 나.
절 먹어본 듯한 소리를 하시네.
뭔 소리야, 그거. <laughs> 비오라! 비오라, 지금 녹화 중이야.
예.
<laughs>
아, 뭐 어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원래 이런 방송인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판사님. 아, 뭐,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한번 잡을 때마다 뭐 악명도가 떨어지는 거야, 뭐야? 아, 악명이란다. 뭐 친밀도? 왜 안 나오지?
오늘 나도 저녁에 치킨 먹어야겠다.
난 이거 그거야. 옛날 치킨이야.
옛날 치킨? 그 옛날 통닭 그거?
응.
옛날 통닭 맛있지? 이거는 개꿀팁. 이거 뭐냐, 대항해시대랑 전혀 상관없는 얘기인데 <laughs> 옛날 통닭 있잖아요. 저게 껍데기 그냥 있는 상태에서 살짝 이제 밀가루만 쓱 한번 한 다음에 바로 튀겨낸 거거든요. 아니면 거의 밀가루 없이 하는 데도 있어요. 그냥 바로 그냥 껍데기 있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그냥 집어넣어가지고 튀기는 건데, 저것이 그냥 그 퍽퍽한 살 있잖아. 퍽퍽한 살. 퍽퍽한 살을 발라 옆으로다가. 그 다음에 와, 나왔다. 자, 이거 얘기하면서 잡을게요. 자, 퍽퍽한 살을 바른 다음에 어떻게 먹냐면은 일단 뼈를 물에다 담가요. 그 다음에 끓여.
아, 자, 캐릭 두 개 하니까 수리를 못 하겠다.
치킨을 먹은 그 뼈를 끓여. 끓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그 고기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팔 끓을 때 거기다가 이제 뭐냐, 치킨 그 끓인 거에다가 그, 아, 이름 뭐더라 그거? 햇반을 넣어. 햇반을 넣어. 그러면은 와, 생각보다 맛있어요. 치킨죽. 해 먹어봤습니다. 제가 해 먹어봤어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그냥 퍽퍽한 살 싫어하시는 분에게 바치는 꿀팁이에요. 괭기 있으면 좋을 텐데.
캐릭이 배 길에 있을 텐데.
거기에 괭기 없니?
길에 있던 걸로 알고 있어. 모르겠어. 안 봐가지고.
괭기 있으면 좋은데. 아이고, 우리 프랑스 해군 잘한다. 저 배 빌려주신다면서요? 어디세요? 풍무님 좋아하시나요? 뭔 소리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자, 베네치아. 안 보여요. 아, 네. 저한테 하신 얘기예요? 배 빌려준다는 거? 옛날에 내가 군대 빌려드린다고 한 사람 있었는데 그게 라운트 아니었나요? 오세요. 빌려드립니다.
안 보여. 누구 남았는지 안 보여.
지금 여기 하나랑 이거 둘에다가
일단 제독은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고 다 잡으면 얘기할게. 털리면 뭔가 안쓰러워요. 왜? 나 털려도 웃으면서 지나가잖아. <laughs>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잡고 잡고 또 잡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들을. 내 거야, 내 거야. 아, 해군 나와! 아, 뷰리가 먹겠다 이거.
냠,
뷰라, 그거 뭐냐, 마무리하면 맛있니?
냠.
뭐 나왔어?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아, 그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합시다. 일단 뭐냐, 한번 씻고, 자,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 개 더 먹었어요. 누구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내 거 주식 내가 달라 그랬어.
자, 네. 나 어쩐지 느리다 싶었더니, 다 내리고 싸웠구나. 돛을.
아까 이거 해군 잡을 때 남은 거 있거든요. 이거 드려야겠다.
자, 이렇게 하면은, 네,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네치아 해군 사냥이었습니다. 어? 정예군대? 정예군? 어쨌든 걔네 잡는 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얍! 비율 한번 해줘.
아, 싫어.
어필, 어필.
냠!
오케이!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내가 이럴라고 살고 있나 자괴감 들고 괴로워.